미국, 아니 전 세계에서 역대급이라 할 수 있는 디디게이트 이천이십사 년 완벽 총정리와 이천이십오 년은 어떻게 흘러갈지 모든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한편으로 끝내세요. 이 디디게이트가 트럼프의 당선에 영향을 줄 정도로 파급력이 큰 사건인데요. 최근 힙합계의 전설 투팍의 사망 배후에도 디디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또 저스틴 비버뿐 아니라 최근 공식적으로 제이지까지 이 게이트에 연루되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미성년자 인신 이성뿐 아니라 동성 취, 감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기준 백이십 명으로부터 소송을 받아 이 디디게이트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우선 현재 핫한 미국 대선의 디디게이트의 여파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미 대선은 트럼프의 공화당과 해리스의 민주당의 싸움이었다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미국 대선을 한 달 앞두고 정치계에선 이천이십 년에 해리스 본인이 직접 디디에게 감사를 표한 언행이 재조명되었는데요. 또 이번 사건에 연루되어 있는 비욘세까지 해리스를 강력하게 지지하고 해리스 또한 공개적으로 친분을 드러낸 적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트럼프 또한 이 디디의 비밀스러운 파티에 참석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미 대선에 큰 혼돈을 주었는데, 트럼프 본인은 이 파티에 참석한 적이 없다고 언급하며 당선 공약으로 파티에 참석했던 셀럽들의 명단 및 파티 영상을 국민들에게 공개하겠다고 선언할 정도죠. 이 비밀스러운 파티가 디디게이트의 전부이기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래퍼 디디는 음악 외에도 시록이라는 보드카 사업, 힙합 미디어 사업을 통해 이조 이천억 원 상당의 재산을 가지며 이천팔 년엔 타임즈 선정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백 인 중 한 명으로 선정됐는데요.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매년 디디는 특별한 날이나 생일에 미국의 셀럽들을 모아 화이트 파티라는 파티를 열곤 합니다. 비밀스러운 파티는 화이트 파티 이후에 열린 Freak Off 파티입니다. 사건은 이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 디디가 전 여자친구 배우 캐시에게 성 혐의로 고소를 당한 것에서부터 시작됐는데요. 그 후 미 수사국에 의해 디디의 저택에 압수수색을 당했는데 천병 이상의 베이비 오일과 윤활제가 발견되었다 합니다. 이 베이비 오일이 Freak Off 파티에 쓰였다 하는데 Freak Off 파티에선 성폭 투여, 미성 등 끔찍한 사건이 일어났죠. 이 사건이 디디 개인의 일이라면 이렇게 게이트로까지 커지지 않았을 겁니다. 미 당국은 사회적 파장을 예상해 모든 인물의 명단을 밝히지 않았습니다만 공식적으로 르브론 제임스, 제이지, 그의 아내인 비욘세가 가담했다고 알려져 있죠. 이 베이비 오일은 지에이치비로 밝혀졌으며 디디의 파티엔 사람들이 쓰러지는 걸 방지해 수천 팩의 수액까지 준비되어 있었죠. 그 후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일 비비씨에 게재된 기사에 의하면 무려 아홉 살 소년을 성적으로 학대 혐의를 받고 있고 그 외에도 미성년자였던 소년을 스타로 만들어줄 수 있다며 혼자 자신의 집으로 유혹해 구강을 해달라고 요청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죠. 이때 프로듀서 릴 로드의 고소장에서 퍼프 대디에게 성상납을 했던 피해자 중 믹밀과 어셔, 저스틴비버 역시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에 미국 전역이 뒤집히게 됩니다.
저스틴 비버를 뛰어넘는 스타 역시 디디랑 연관이 있었는데요. California Love라는 노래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힙합의 아이콘인 투팍의 노래죠. 당시 최고의 주가를 달리던 투팍은 이십오 세의 나이에 네 발의 총격으로 사망하게 됩니다. 신기한 사실은 투팍이 라스베이거스 도심 한가운데서 총격으로 살해당했지만 오랫동안 진범이 잡히지 않았다는 점인데, 이천이십사 년 칠월 삼십 년 만에 법원 문서를 통해 디디가 암살자에게 백만 달러를 지급해 투팍 암살에 의뢰했음이 드러나게 되었죠. 투팍하면 떠오르는 인물이 있으실 텐데 바로 The Notorious 비아이지, 에이케이에이 비기입니다. 비기는 뉴욕의 왕이라 불렸는데 투팍과는 각각 동부, 서부를 대표하는 라이벌 관계였습니다. 당시 동부는 디디가 설립한 Bad Boy Records, 서부는 당시 유명한 갱이었던 슈그 나이트가 이끄는 Death Row Records로 나뉘어 있었죠. 이 비기 역시 투팍 살인사건 육 개월 후 동일한 방식으로 구 밀리미터 네 발을 맞고 사망하게 됩니다. 당시 비기와 디디는 각별한 사이였다 전해지는데 이 비기의 사망에 대해서도 디디의 의혹이 있습니다. 바로 비기의 정규 이 집 Life After Death의 발매 일주일 전에 사망했다는 사실인데요. 저작권료는 아티스트와 음원사의 계약에 따라 수익을 퍼센티지로 나눠 가져가죠. 그런데 뜬금 비기의 이 집 발매 직전에 비기가 사망해 이 앨범의 수익은 고스란히 디디가 이끄는 Bad Boy Records의 수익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또 마치 계획한 것처럼 디디는 비기가 죽자마자 프로듀서에서 래퍼로 데뷔하는데 그의 싱글인 비기 추모곡 I'll Be Missing You는 빌보드 일 위를 찍으며 그는 래퍼로서의 화려한 데뷔를 하게 되죠. 그렇기에 처음부터 비기의 죽음을 사주해 본인의 데뷔를 노렸다는 의혹인데요. 그렇다면 현재 디디게이트의 진행 현황은 어떨까요? 사건이 한두 개가 아니라 집중하셔야 하는데 디디의 저택 압수수색 이후 구월 십육일 디디는 성 등의 혐의로 맨해튼 호텔 객실에서 체포되어 메트로폴리탄 구금센터에 구금되었는데요. 이때 디디의 변호사는 오천만 달러를 보석금으로 제안해 디디의 석방을 요구했지만 기각되죠. 그리고 바로 다음 날인 구월 십칠일 Freak Offs 파티에 대한 기소장이 공개되었는데 대단히 충격적입니다. 검찰은 디디가 Freak Off 파티뿐 아니라 동료들과 호텔 스위트룸을 통째로 예약해 호텔을 통한 코, 메스, 옥시콘 등의 약물을 유통하였다 밝혔는데요. 이 Freak Off 참석자들의 약물을 통해 강제로 참여시키고 이를 녹화해 피해자들을 협박했다고 밝혀졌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시월 일일 디디는 백 건 이상의 새로운 성폭행 혐의로 고소받게 되는데 이 중 절반이 남성이고 스물다섯 명은 미성년자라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지죠. 그렇게 시월 십일 디디는 체포 후 처음으로 법정에 섰으며 이천이십오 년 오월 오일로 재판 날짜가 정해졌는데 여기서 혐의가 추가돼 미성년자 암살, 약물 투여, 인신 등 열두 개의 혐의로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십이월까지 십 세, 십삼 세 소년이 포함된 성폭행 혐의가 이십 건 정도 더 추가되면서 점점 스케일이 커지다가 마침내 의혹으로만 남아있던 제이지가 디디와 함께 Freak Off 파티에서 십삼 세 소녀를 한 혐의를 받게 되는데요. 디디게이트의 스케일이 역대급인지라 이례적으로 제이지는 한 시간 만에 에스엔에스를 통해 합의금을 받기 위한 수작이라고 언급하며 혐의를 부인했는데요. 이에 대해 원고 측 변호사 토니 버스비는 스스로에게 뒤따르는 미행과 협박을 언급하며 햇빛은 최고의 소독제이며 난 그 해가 뜨고 있다고 확신한다 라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제이지까지 사건이 연루되면 점점 스케일이 커질 것 같은데 이천이십오 년에 이 디디게이트는 어떤 양상으로 흘러갈까요? 우선 공식적인 재판은 오월 오일에 받게 됩니다. 디디는 현재까지 약 세 번의 보석금 항소를 하였으나 모두 기각된 상태죠. 신기한 사실이 재판 과정에서 디디는 증인 매수를 시도하였다는 점인데 이로 인한 혐의가 추가돼 현재 약 백이십 건의 소송 열세 개의 혐의로 사건이 확장된 상황입니다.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이 디디는 에프티엑스 설립자인 뱅크먼 프리드와 같은 방을 쓰고 있다 전해지는데요. 이와 유사한 사례로 필 스펙터 사건이 있습니다. 필 스펙터는 월 오브 사운드를 창시한 인물로서 미국판 조용기 사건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는 이천삼 년 라나 클락슨이란 여배우의 이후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후 그는 코로나십구로 옥사하였는데 디디는 투팍을 청부살해한 후에도 삼십 년 가까이 음악활동을 이어나간과 동시에 여러 아동 범죄 혐의에 연루되어 있기에 최소 사십 년형을 예상하며 대부분 종신형을 예상하는데요. 하지만 현재 디디는 모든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만약 앞선 혐의가 모두 입증이 되지 않는다면 최악의 상황은 디디가 무혐의 처분을 받아 풀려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디디의 입장에서 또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필 스펙터 역시 종신형을 선고받았지만 모범적인 생활을 보이고 가석방 제도를 노렸던 걸 생각해보았을 때 이 디디 역시 수감 이후 가석방을 노리는 전략으로 가게 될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월 오일까지 기다려야지 사건의 전말을 완벽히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몇 년형을 예상하시나요? 구독자 백 명이 코앞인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제이지와 그의 부인인 비욘세, 마이클 잭슨의 죽음과 관련된 디디게이트의 다른 영상 또한 존재합니다.